칠월 십구일 마감시장입니다. 오늘 제가 분명히 마감시장을 올렸거든요. 그게 꿈인지 지금 약간 제가 컨디션이 요새 안 좋아서 예, 아, 이게 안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호다닥 놀라가지고 다시 올려드렸는데, 아무튼 늦게 올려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 뭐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전약 후강 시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게, 우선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실적 발표를 시작하죠, 빅테크 기업들이. 그래서 어, 실적 발표와 관세 협상을 앞두고 장 초반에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습니다. 강하게 나오면서 하루 출발했던 증시가 어, 조선주들 하나, 화장품주들 하나, 뭐 이제 반도체 종목들 하나 좋은 실적을 하나씩 내보이면서 우리가 우려할 만한 그 정도의 어, 리스크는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오후장에 지수를 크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자, 여러분들 최근에 요것만 보시면 돼요. 국내 증시는 외인들과 기관들의 매매 포지션 현재 똑같다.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종목에 하나 두 개는 다를 수가 있겠죠. 특히 외국인, 외국인 투자자는 삼성을 사고 있고 기관은 삼성을 팔고 있는데, 자, 요거를 종목을 제외하면은 다 똑같습니다. 네, 요거 종목을 제외하면은 웬만하면은 지금 다 비슷하게 흘러간다. 현대로템, 네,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똑같이 들어가요, 수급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laughs> 엘지에너지솔루션, 한국항공우주도 여기 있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수페타시스도 있고 똑같이 흘러가요, 똑같이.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뭐 사람으로 치면은 두 다리가 방산이랑 조선이고, 나머지 이제 뭐 제약바이오 한번 수급 돌고, 뭐 이차전지 한번 수급 돌고, 반도체 한번 크게 수급 돌고, 화장품 수급 돌고, 이런 식으로 나머지 섹터들이 반복돼서 이제 돌아가는 것 뿐이고, 조선 방산은 꿋꿋하다. 요걸로 여러분 딱 체크하시면 돼요. 왜냐? 똑같잖아요, 얘들 사고 있는 게. 지금은 기관 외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업종들이 뭐다? 결국 실적이 잘 나오고 해외 매출의 비중이 높고, 오늘 매매 일정 올려드렸죠. 그리고 관세 리스크를 피할 수 있으면 우리가 오히려 관세 카드로 쓸 수 있는 종목들, 전 세계 한국이 제일 잘하는 종목들, 요 정도, 요 정도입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워낙 불확실하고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라든가 뭐 정치적 리스크들이 시장에 막 어, 흔들릴 때는 사람들이 완벽한 거, 안전한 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강세 종목들은 더 강세가 되는 시장이 현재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어, 장 초반에 상락, 뭐 하락 종목이 천오백 개 이상 막 터지면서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 종목들을 좀 키웠는데, 지금 과매도 구간이에요. 이제 기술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은 항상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옵니다. 한 달 이상 안 가요. 이 과매도 구간 웬만해서는 한 달 이상 안 가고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환율이 지금 천삼백구십 원을 돌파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 투자들의 어, 이런 선물이 들어왔습니다. 다만 원래 선물이 보세요 여러분들 이조 넘게 있었는데 오늘 일조 순매수 들어오면서 거의 다 빠졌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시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비중 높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액티브 자금들, 패시브 자금 말고 한 번에 막 몇백억씩 들어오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공매도는 같이 보셔야 된다. 네, 공매도랑 같이 체크를 좀 하시면서 이게 숏 스퀴즈로 들어온 건지 아니면 공매도랑 뭐 포지션 체인지를 한 건지 요거 좀 잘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아무튼 어, 관세 협상까지는 계속 변동성 심할 거예요. 제가 강조드리는 게 지수는 좋아, 오르잖아. 근데 개인 투자의 난이도는 계속 높은 시장이다. 개인들이 좋아하는 테마주, 섹, 뭐 중소형주들은 완전히 죽어버린 시장이기 때문에 대형주 위주의 계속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아무튼 뭐 그 정도 내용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미국과 중국의 삼 차 무역협상이 전, 종료되었습니다. 아마 삼 개월 연장되는데 많은 분들이 아니 중국은 왜 관세 연-, 연장해주냐. 제가 오늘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중국은 여러분들 백오십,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관세가 다운된 거예요. 얘도 오십오 퍼센트 맞고 있어요. <laughs> 다운, 다운된 게 아닙니다. 오십오 퍼센트 맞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도 오십오 퍼센트로 삼 개월 더 연장해 줄게. 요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관세 관련해 가지고 열심히 좀, 어, 어, 협상을 잘 준비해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 좀 재밌는 게, 어, 민주당 또 사람들이 코스피 오천 특위 만들어 가지고 지금 또 이제, 어, 찾아갔다고 하죠. 네, 거래소 갔는데, 아니 노란봉투법 만들고 법인세 올리고, 법인세도 아시죠 여러분들? 대형 그 대형 법인뿐만 아니고 중소형 법인 다 법인세 다 올라갑니다. 네, 법인세 올리고 <laughs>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람들 신고하는 거 좋아해서 아무튼 그냥 너무 다르게 가. 이게 무슨 코스피 오천 특위를 만들어 놓고서는 대주주 양도세 뭐 완화 시킨다 그러고, 어? 아, 분리 그, 그 배당 분리세도 뭐 주주환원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기업만 한다 그러고, 우리나라 제조업이라서 그거 정말 힘들다고 말씀드렸죠. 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아, 저는 안 믿습니다. 그래서 네, 아무도 믿지 않아요. 아무튼 오늘 외국인들 기관들, 네, 이게 매수세 꾸준히 들어오게 되면서, 어, 전기전자, 운송장비, 금융. 자, 제가 이게 여러분들 이거 빨간색 체크 드린 이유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오 대 수출 품목이 뭡니까? 전기전자, 운송장비, 네, <laughs> 운송장비 제조. 여기에 이제 약간 화학도 들어가면 좋죠. 화학, 화학. 네, 여기 딱 우리나라 오 대 수출 품목인데, 네, 아무튼 뭐 나쁘지 않다 최근에. 예, 이렇게 올라가면 대형주들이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가가 한 백사십만 원까지 다 올라갔어요. 그래서 황제적으로 또 가능성이 좀 높다는 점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뭐 건설 장비, 뭐 우리는 이제 현대그룹 쪽으로 약간 힘을 주고 있죠, 여러분들. 현대그룹 쪽이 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는 약간 그룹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현대그룹주도 한번 올라가고, 사실 오늘 한화비전 뭐 뉴스 없었는데 올라갔잖아요. 한화그룹주 한번 올라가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뭐 에스케이그룹주 한번 올라가고, 그룹주 위주로 수급이 도는 것도 좀 재밌는 상황이라는 점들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까 이렇게 좀 뉴스가 좋았잖아요. 결국에는 수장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수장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정말 수장이 좀 중요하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아, 씨제이그룹 좀 봐, 그, 봐야 되나?
그리고 화인베스틸, 그리고 어 이제 뭐 코스닥은 그냥 망했다고 말씀드려서 망했어요. 네, 지금은 여기 제약바이오 계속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코스닥은 지금 쳐다도 보지 마라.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제 한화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계속 미국으로 넘어갑니다. 네, 여러분들 역시 기업이 일을 해야죠. 네, 우리나라가 뭐 우리나라밖에 없는 재벌이란 단어, 뭐 상, 맨날 우리 뭐 이 세 삼 세 경영 욕을 많이 먹긴 하지만은 어떡하겠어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다른 나라보다 잘 살게 된 게 결국 대기업 위주로 키워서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대기업도 몇 개 없어. 그리고 이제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죠. 예, 대기업으로 뭐 큰 나라기 때문에 이런 뭐 진통은 나중에 천천히 좀 이제 사회적 합의도 하고 법령 개선도 해가지고 좀 개선하면 되는 건데 너무 재벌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기업들도 힘듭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응원해줘야 된다. 지금 우리나라가 똘똘 뭉쳐서. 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뭐 오늘 상한가 두 개. 네. 그리고 화장품 관련 테마주 계속 좋죠. 우리 거도 오늘 슈팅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거만 빼고 슈팅 나오는 것 같아 맨날. 자, 아무튼 뭐 시간 내에서는 또 하이드로리튬이 이렇게 또 장난질 하는데 여러분들 하이드로리튬 리튬포스는 건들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 물론 수익이 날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이거 뭐 수익 나려면은 저기 뭐 외줄다리 건너가지고 저 끝에 도착하면은 뭐, 어, 여기 금은보화가 있는데, 물론 성공하면 다행이지 떨어지면 그냥 죽음입니다. 죽음. 네, 죽음을 배짱으로, 베팅으로 굳이 할 필요 없다. 더 좋은 종목도 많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면서, 네, 어, 늦게 <laughs> 올려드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들. 네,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양해 좀 계속 좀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휴가 기간이니까 <laughs> 휴가, 저 휴가 갔다 생각하시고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